녹이는 거 뭐 있지? 음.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오늘은 피부학 보실게요. 표피, 진피. 위에 있는 부분이 표피예요. 밑에가 진피. 여기는 피하 조직입니다. 자, 피부가 뭐죠? 피부? 피부는 내 이 표면에 다 덮고 있는 이 머리카락부터 발끝까지 덮고 있는 가장 밖에 있는 조직을 피부라고 합니다. 근데 이 피부는 층이 있어요. 피부는 층이 있어요. 피부에서 외부 부분을 덮고 있는 부분은 표피라고 하고요. 표피는 다섯 가지의 층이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각, 투, 과, 유, 기. 그래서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 이렇게 다섯 가지의 층이 있어요. 문제에 나오는 키워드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키워드만. 자, 각질층은 각질 형성 주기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각질 형성 주기는요, 항상 며칠? 이십팔 일이에요. 투명층은요, 투명층은 어디 있냐면, 자, 손바닥이나 발바닥에 말랑말랑한 층이 있죠. 이 층을 투명층이라고 해요. 그러면 문제 나올 겁니다. 투명층은 어디에 존재합니까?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럼 어디 있어요? 손바닥과 발바닥에만 존재하고 있다. 손, 발바닥. 과립층은요, 과립층은요, 문제 뭐 이렇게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근데 뭐뭐뭐뭐뭐 그 과립이 있다라고 하면 과립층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땡땡땡 과립. 유극층은, 유극층은 특징이 있어요. 돌기형으로 생겼다, 또는 면역세포가 있다, 또는 뭐 랑게르한스가 있다. 기저층은요, 기저층은 문제 그 비중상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기저층 같은 경우엔 세포가 형성되는 층으로서 각질 형성세포 그리고 멜라닌 형성세포, 요 두 가지의 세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켈 세포라는 게 존재하고 있는데요. 머켈이 뭐냐면요, 머켈은 촉각을 느끼는 촉각세포입니다. 각질 형성세포는요, keratinocyte라고도 나오고요. 그리고 멜라닌 형성 세포는요, melanocyte라고 이렇게도 출제가 됩니다. 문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다음 중 각질 형성 세포는 어딨나요? 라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뭐 keratinocyte는 어디 있습니까? 아니면 뭐 melanocyte는 어디에 존재를 하고 있습니까? 또는 무슨 층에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썼던 머켈, 머켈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존재하나요? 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하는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촉각, 온각, 냉각, 통각 중에서 뭐가 제일 많을까요?
제일 많은 건 통각이 제일 많고요. 제일 적은 건 온각이 제일 적습니다. 그 다음엔 냉각이 그 다음 순서로 적어요. 그래서 온각세포가 제일 적기 때문에 추위를 더 많이 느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피 보실게요. 진피는 두 가지 층이 있어요. 유두층, 망상층. 두 가지 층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층보다는 다른 문제를 더 많이 물어봐요. 진피 속에 뭐 있냐면요, 세 가지 성분이 있어요. 아시는 겁니다. 엘라스틴. 들어봤죠? 엘라스틴 했어요. 이거 들어봤죠? 또 뭐 있어요? 콜라겐. 얘도 진피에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질이라는 게 진피 속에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요, 엘라스틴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콜라겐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기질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다른 말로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 엘라스틴은 다른 말로 탄력을 주는 섬유라고 해서 탄력 섬유라고 하고요. 그리고 스프링처럼 나선형 구조로 스프링처럼 생겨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항상 밀어내는, 그래서 탄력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게 엘라스틴, 탄력 섬유입니다. 그리고 콜라겐은요, 교원 섬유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진피가 무너지지 않게 유지하고 있는 게 요 콜라겐이고요. 기질은 뮤코 다당체라 그래요. 뮤코 다당체에 대해서 뭐 잘 물어보진 않는데 진피 속에 존재하고 있는 성분이 아닌 걸 찾으세요 라고 해서 보기로 출제되는 경우는 되게 많이 있어요. 일 번에 엘라스틴, 이 번에 콜라겐, 삼 번에 기질, 사 번에 다른 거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답은 사 번이겠죠. 이렇게 이제 정답을 찾으시면 되고요. 또 다른 어떤 식으로 또 문제가 출제가 되시냐면, 다음 설명은 어떤 단어에 대한 설명입니까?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탄력 섬유라고 불리우며 나선형 구조로 피부에 탄력을 주는 이 섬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럼 뭐예요? 엘라스틴. 근데 엘라스틴을 한글로 써놓는 경우도 있지만 영어로 써놓는 경우도 있어요.
Elastin,
콜라겐은 진피를 채우고 있고 교원 섬유라고 불리우는 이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 나와요. 그럼 뭐예요? 답이? 콜라겐. 영, 영어로 또 나오겠죠? 그럼 뭐예요?
collagen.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피하 조직은 여기 뭐 있죠? 피하 조직. 우리 막 피하 지방 막 이러잖아요. 여기 뭐 있냐면 혈관도 있고요, 뼈도 있고요, 그리고 지방도 있고요, 내장기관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 곳들이 피하 조직입니다. 그래서 뭐 피하 지방 어딨나요? 피하 조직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까지 아시면 되고요. 아까 여기 써 있었던 멜라닌이라는 게 있죠. 우리 멜라닌이 뭐죠? 멜라닌? 멜라닌 그러면 몸에서 그 색깔을 낼 수 있는 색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우리, 우리 머리카락 왜 검은색이죠? 멜라닌 색소가 나오기 때문에 검은색이거든요. 멜라닌 색소가 없으면 무슨 색인 거예요? 없는 색이에요. 흰색입니다. 멜라닌 색소가 어떤 건지, 멜라닌 색소가 결핍되었을 때 많이 나올 때 어떤 질병이 나오는지도 문제에 출제가 돼요.
멜라닌 결핍증은요, 어, 선천적인 게 있고 후천적인 게 있어요. 선천적인 거는 유전적인 이상 때문에 내가 태어날 때부터 멜라닌 색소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유전적 이상 때문에 내 몸에서 이제 멜라닌 색소가 나오지 않는 질병이 백색증입니다. 그리고 후천적으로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후천성이긴 한데 그것도 유전적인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뭐가 있냐면 백반증이라는 게 있어요. 백반증은 후천적 이유도 있고 유전적인 이유도 있는데, 피부가 이렇게 이제 하얗게 탈각이 되는 현상을 갖는 게 요 백반증입니다. 화상을 입고 난 이후에 이제 생겨서 이제 뭐 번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뭐 아무 이유도 없었는데 갑자기 생겨서 또 이렇게 하얗게 탈각되면서 또 전신으로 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생겼는데 안 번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만 이제 하얗게 되어 있고 더 이상 뭐 발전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병들이 백반증이 있고요. 멜라닌 색소 결핍증으로 일어나는 질병입니다. 이게 결핍이고요. 그러면 과다해서 생기는 질병들도 있어요. 과다해서. 과다는 뭐죠? 많아지는 거예요. 멜라닌 색소가. 어떤 경우에 많아지냐면 자외선의 영향을 받아서 이 멜라닌 형성세포가 이상 증세를 일으켜서 그 부위에만 멜라닌 색소를 과다하게 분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죠? 점 또는 기미 같은 경우가 멜라닌 색소 과다해서 이 세포가 이상 증세를 일으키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또 뭘 아셔야 되냐면 한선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한선. 한선이 뭐냐면요, 피부에 이렇게 땀구멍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선은요, 종류가 있습니다. 대한선과 소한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대한선은 뭐냐면 음, 그 땀과 호르몬이 같이 흐르는 곳들이 대한선이고요. 소한선은 땀만 흐르는 곳이에요. 대한선은 아포 크린선이라고도 하고요. 소한선은 에 크린선이라고도 합니다. 요 크린선이란 단어 자체는 땀샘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그럼 대한선은 물어볼 거예요. 대한선은 어디 있나요? 아니면 대한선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찾으세요. 또는 땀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찾으세요. 이러고서 대한선과 소한선에 대한 내용을 써놔요. 자, 대한선은 아까 뭐라 그랬죠? 대한선은 땀과 호르몬이 같이 흐르는 곳이에요. 어디에 흐를까요? 겨드랑이, 사타구니, 눈꺼풀, 배꼽 뭐 이런 데 흐르는 게 요 대한선이고요. 소한선은 순수한 땀만 흐르는 곳이고요. 어디에 흐르냐면 대한선이 없는 모든 곳에 다 흘러요. 다 흐르는데 여기는 땀이 아예 안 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땀이 아예 안 나요. 어딨죠? 우리가 평소에 여긴 땀이 안 나서 매일 보습제를 바르고 이렇게 살아요. 어디?
입술. 입술은 땀샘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또 땀이 안 나는 곳이 또 있어요. 땀샘이 없는 곳. 어디? 생식기. 자, 그 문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대한선 어디에 존재하나요? 어디에요? 겨드랑이, 사타구니, 배꼽, 눈꺼풀. 소한선은 어디에 존재하나 그러면 대한선이 없는 모든 곳에 존재를 하는데 입술과 생식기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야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탄선 아시면 되고요. 또 아실 게 우리 몸에서는 땀만 나오는 게 아니죠. 또 뭐 나오죠? 피지도 나옵니다. 기름인데요. 피지는요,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피지를 나오게 하는 호르몬이 뭔지, 그리고 피지가 하루에 몇 그램 나오는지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자, 피지는 하루에 일에서 이 그램 분비를 합니다. 어디서? 전신에서 다 일에서 이 그램 정도 분비가 되고요. 그리고 피지선을 나오게 하는 호르몬의 이름은 안드로겐이라는 호르몬이에요. 어? 나오게 하는 호르몬도 있으면 억제하는 호르몬도 있겠죠. 억제하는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이에요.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이죠. 문제가 나올 때 안드로겐이랑 에스트로겐을 잘 섞어놓고 문제를 내요. 억제인지 분비를 하게 하는 건지 이걸 잘 구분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피부에 이렇게 유막이 있지요. 저 유막에 피에이치를 아셔야 돼요. 피에이치. 피에이치가 뭐죠? 산도를 측정하는 그냥 수치거든요. 수치. 그래서 일에서 십사까지 놓고 일에서 칠까지는요 산성, 칠은요 중성, 칠에서 십사까지는 알칼리성 이라고 합니다. 산성! 우리 산성 물질 뭐 있죠? 뭔가 녹이는 거. 어... 녹이는 거 뭐 있지? 어. 식초, 레몬, 린스 같은 계열도 전부 다 산성이고요. 그리고 뭐 염산 이런 것들이 산성 제품들입니다. 중성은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다 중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칼리성은 알칼리성이 뭐 있냐면 세정작용 갖고 있는 것들이 알칼리성이 많아요. 비누, 세정제, 세제 뭐 이런 것들이 알칼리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피부는요? 피부의 피에이치 몇일까요? 피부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까지의 피에이치를 유지합니다. 어? 육 점 오야. 그럼 뭐야? 중성보다 낮네요. 그럼 뭐죠? 산성이에요. 산성인데 피부는요 육 점 오까지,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까지밖에 안 되다 보니까 아주 약한 산성이다. 그래서 약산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피부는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까지 있는 범위를 찾으시면 되고 약산성이다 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머리카락은 자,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겠죠. 털도 있을 거고요. 머리카락의 피에이치는 피부보다 피에이치가 조금 더 낮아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의 피에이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질문, 피부는 대체 왜 중성도 아니고 알칼리성도 아니고 산성으로 왜 피부를 유지하고 있을까? 왜냐면 외부에 있는 세균들이 들어왔을 때 그걸 막기 위해서 약간 산성을 유지하는 거예요. 세균들은 산성이면 죽습니다. 심한 알칼리성이더라도 죽습니다. 그럼 세균은 어디에 잘 사는데? 육에서 팔의 피에이치에 잘 삽니다. 물론 이거보다 낮아도 사는 놈들도 있고요. 이거보다 높아도 사는 놈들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육에서 팔 정도에서 가장 잘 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머리카락 구조를 볼게요. 제가 배포해드린 이제 밑에 프린트 이제 보시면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머리카락에 단면도가 있습니다. 머리카락 요 구조에서 이름들을 물어봐요. 껍데기는 모, 표피, 요 중간엔 모, 피질, 가운데 심은 모, 수질이라고 하고요. 자, 머리카락 안에 검은색을 내는 또는 멜라닌 색소는 어디에 존재합니까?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멜라닌 색소는 어딨냐면 피질에 있어요. 모피질에. 그래서 모피질을 찾으시면 되고요. 모피질 같은 경우에 머리카락 이제 구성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멜라닌 색소를 함유하고 있는 곳이 어디? 모피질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손톱 구조를 볼게요. 손톱 구조는 어, 모든 시험에서 거의 다 물어봐요. 특히나 헤어 시험에서 무조건 거의 물어보시고요. 피부 시험에서도 자주 물어봅니다. 그래서 손톱의 기본적인 용어, 뭐 구조 어떻게 생겼는지 이 정도까지는 알고 가셔야 되세요. 손톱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손톱 자체를 뭐라고 부르냐? Nail body라고 부르고요. 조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요 하단, 요 손톱 밑에 여기 찌르면 아픈 곳, 여기 이름은 하조피예요. 하조피. 자, 그럼 위에는요? 손톱이 나오는 요 위에 부분은 상조피라고 불러요. 상조피. 손톱이 자라나오는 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은 네일 루트라고 합니다. 네일이 자라나는 뿌리의 부분이고요. 뿌리는 영양분도 받아야 되겠죠. 얘는 어디서 영양분을 받냐? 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겨서 매트릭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매트릭스에서 네일에 뭐 산소나 영양분을 받을 수 있는 게 요 매트릭스입니다. 그리고 요 nail body가 올려져 있는 이 부분은 베드라고 하고요. 그리고 위에서 볼게요. 이렇게 보면 손톱 위에 이렇게 반월 부분이 있죠. 요 이름이 뭐죠? 반월이죠. 네. 아니지. 어. 반월 맞나? 영어론 룰, 루, 나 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톱 옆에 이 부분은 네일 월이라고 하고요. 요 손톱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우리가 손톱을 자르거나 뭐 쉐입 잡거나 조절할 때 쓰는 부위고요. 여기는 자유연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라고 합니다.
Free edge.
여기까지 아시면 일단은 뭐 피부, 손톱, 머리카락 구조, 땀샘, 뭐 멜라닌 색소 뭔지, 그리고 촉각세포 어디 있는지 이 정도는 알고 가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보통 네다섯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키워드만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꼭 밑에 다운로드 받으셔서 자세하게 보시고요. 그리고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시험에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